그냥 썼어요. 저 있음?
아, 머리 맞아줘, 머리 맞아줘! 길막. <laughs>
두 명이. 아, 죄송해요.
아, 좀, 존나 웃겨.
진짜 죄송해요.
어.
머리.
<laughs>
아, 진짜. 아이고, 웃기네.
아, 너무 웃겨. 어떡해. 우리 그냥 런구 괴롭히러 온 사람들 아님?
어, 엄마, 엄마, 엄마 일로 왔어.
어, 레온이랑 나랑 둘 다 있어, 둘 다 있어. 길 존나 많아. <laughs> 들어가!
들어갔어, 엄마. 아이씨.
<laughs>
어, 됐다, 쟤.
개웃겨.
아! 다리나는 그냥 열심히 발전기 돌리고 여기 셋이서. <laughs>
<laughs>
아, 그냥 너무 웃겨.
아, 너무 웃겨.
아, 나 아홉 시간이야.
<laughs> 아, 레온 헐레벌떡 뛰어가는 거 봐.
어, 어. <laughs>
아오시를 가라.